I need that one thing that you got, that one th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생생지락 최경일입니다. <laughs> 2019학년도 적성고사 대비 대학별 기출강좌, 이번엔 한성대학교 오리엔테이션입니다. 선생님은 이번에도 생생지락의 가치관으로 여러분들을 만날 거고요. 감동 주는 수업으로 여러분들의 성공 가능성에 적중하겠습니다. 상상력 인큐베이터 한성대학교. 한성대학교는 2017년도부터 전공 트랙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는 점이 가장 매력적이었는데요. 전공 트랙 제도란 1학년 때 전공을 선택하지 않고 학생들이 입학해서 총 4개의 트랙을 경험한 이후에 2학년이 되어서 전공, 대학에 상관없이 2개의 트랙을 선택해서 자신의 전공으로 개척해 나가는 그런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전혀 매칭이 되지 않을 것 같은 문학과 컴퓨터 프로그래밍 이 두 가지를 연결해서요, 자신만의 진로를 개척해 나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바로 그 주인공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성대학교 적성고사 전형의 일반적인 사항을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 가운데 흐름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봐주시면요. 한성대학교 적성고사 전형의 일반적인 사항을 우리 친구들에게 안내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적성고사 전형의 명칭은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인데요. 2016년도에 비해서 무려 124명이나 선발 인원이 매우 크게 증가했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17년도에는 적성고사 전형을 실시하지 않았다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검정고시 친구들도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세한 사항은 모집 요강을 꼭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반영 비율 보시면요. 다른 학교하고 동일하게 60% 학교생활 기록부 반영하고요. 그 다음에 적성고사 전형에서 40% 반영하는데 기본 점수가 100점이 이미 배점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 점수는 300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어 30문항, 수학 30문항, 총 60문항을 60분 동안 푸셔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여러분들 여유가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빨리빨리 정답을 찾는 그런 훈련과 연습이 필요하다. 이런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전 모집단이 동일한 방식으로 동일한 문제로 이제 시험을 보시게 될 겁니다. 사지선다형이고요. 동점자 처리 시 적성고사가 우선시 되기 때문에 적성고사를 잘 보는 것이 합격의 당연한, 그죠? 당연한 지름길이 될 거라 예상 가능합니다. 자, 계속 보면 학과별 배점이 조금 상이하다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앞에 부분에서 여기 보시면 인문계열과 사회과학 계열과 공과 계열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원하려는 학과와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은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이제 국어 배점이 높죠. 그쵸? 그 다음에 반대로 공과 계열 같은 경우에 수학 배점이 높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에 따라서 이제 배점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학생부 반영 환산 점수를 한번 볼 건데요. 1등급부터 9등급까지 환산 점수가 다 되어 있지만 사실은 한성대학교가 어느 정도 유리천장을 치고 있다. 무슨 부분이냐면, 자, 여기 5등급 부분까지는 대략 1등급부터 등급 간 차이가 8점 정도 차이가 나는데 5등급에서 6등급까지는 24점의 차이가 나죠. 그래서 여기까지의 점수 폭이 24점 정도 차이가 나고 6등급부터 다시 7등급까지는 100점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 점수 차는 사실상 뒤집기가 어려운 점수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한성대학교 입학하고 싶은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내신이 6등급 안에는 들어줘야지. 6등급. 6등급도 사실 위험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생님이 여러분들께 드리는 그런 숙제 꼼꼼하게 하셔가지고요. 만점을 받는다는 어떤 각오와 자신감으로 덤비셔야만 6등급 친구도 가능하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그래서 기본교과, 국영수사과 이제 석차 등급이 반영되고요. 그래서 요즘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전체 경쟁률 평균이 이렇게 되는데요. 주간 과정과 야간 과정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야간 과정에 이제 경쟁률이 조금 낮은, 그쵸, 이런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합격생 학생부 평균 등급이랑 평균 정답수는 주야간 합쳐서 한 번에 계산했어요, 선생님이. 그래서 4.12 등급이 이제 평균 등급이고요. 야간은 조금 더 이제 등급이 이제 5등급이나 6등급으로 낮아집니다. 그다음에 합격생 평균 정답수 또한 야간 친구들이 조금 더 낮아지고요. 그죠? 그래서 주야간에 약간의 폭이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조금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졸업하면 주간, 야간은 이렇게 표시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수증에 표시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야간을 듣고 있더라도 성적이 좋으면 주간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꼭 굳이 주간에 경쟁률 높은 주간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야간을 전략적으로 선택하는 것도 우리 친구들이 만약에 성적이 조금 떨어진다면 앞으로 잘할 거잖아요, 우리 친구들. 그죠? 그러니까 앞으로 잘한다라고 그렇게 각오를 새기신다면 야간을 선택하는 것도 전략적으로 유리하겠다라는 점 강조드립니다. 자, 이렇게 일반적인 사항을 한번 쭉 확인해 봤고요. 작년도 기출문제를 통해서 한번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출제가 되고 있는가 요 부분을 한번 검증을 한번 해볼게요. 요게 이제 작년도 기출문제인데요. 30번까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30번까지의 문제를 보면요. EBS 연계율이 매우 낮다라는 사실을 일단 특징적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EBS 연계율이 매우 낮다라는 점. 그죠? 다른 적성고사를 실시하는 대학들이 보통 EBS 연계교재를 많이 반영하는 것에 반해서 여기에는 이제 연계교재를 거의 살펴볼 수 없고요. 고교 교육과정 중심으로만 그렇게 이제 출제가 되어 있다라는 점이 특징적입니다. 선생님이 여기 19번부터 21번은 따로 이렇게 조금 표시를 해놨는데요. 요거는 이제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죠? 19번 이제 본강에서 이제 말씀을 본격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9번 같은 경우는 지학사 교과서에서 지문을 인용해서 문제를 출제했고요.
20번, 21번 문항이 세트 문항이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학력평가 6월 학평에서 인용해서 가져왔습니다. 선생님 본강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언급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걸 말씀드린 이유는 EBS 연계율이 굉장히 떨어지고 교과서라든가 학평, 모의고사 이런 데서 지문을 가져온다라는 점을 우리 친구들에게 말해주고 싶어서 그래요. 그리고 비문학도 좀 특징적이었는데요. 대략 500자 내외 정도, 500자 내외 정도에 300에서 500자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의 지문이 단문항 형식으로 탁탁탁탁탁 이렇게 이제 쏘는 것이 특징이었어요. 해서 여러분들이 지문 길이가 짧다고 방심할 것이 아니라 아까 얘기했죠. 60문제를 60분 안에 푸셔야 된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빠른 시간 안에 그렇게 푸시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부분, 발문에서 요구하는 거 전략적으로 접근하셔가지고요. 바로 그 정답만 특정하고 빨리빨리 넘어가셔야지 수학에서 시간을 많이 투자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계속 갈게요. 좀 정리해서 한번 좀 이렇게 또 표로 만들어 봤는데요. 화법하고 작문법 같은 경우에는 문제지 전반에 걸쳐 고루 분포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요거는 독서에서 좀 이제 본강에서도 이야기를 하겠지만 독서 문제를 풀다가 갑자기 작문 문제가 나와요. 그죠? 그런 식의 스타일이 아주 오래전부터 한성대학교에서 계속 유지해오던 일관적인 형식입니다. 사실은 그죠? 우리가 보기엔 좀 낯설지 모르겠지만 해서 한성대학교 기출문제를 예전에 적성고사 아까 풀었다고 있었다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전 문제부터 풀어보는 것도 유형과 형식을 익히는 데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어요. 어쨌든 문제지 전반에 걸쳐서 화법과 작문이 나오고요. 그런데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게 짧은 담화나 작문 내용으로 이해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평이한 수준입니다. 해서 여러분들이 뭐 실제 발화 상황이라든가 누군가 누가 대화를 나누는 거 이런 식의 문항이 많이 등장하거든요. 반복적으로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 친구들이 모국어 화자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해하듯이 그렇게 이해해 가시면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래서 평이한 수준으로 그렇게 출제가 된다. 근데 이제 문법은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문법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별표 2개 드리는데요. 사실 문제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문제는 이게 뭐야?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요. 그러니까 문법 문제로 출제될 수 있는 그런 영역들이 굉장히 넓게 고루 분포가 되어 있다. 맞춤법 조항이 나올 수도 있고요. 고전문법까지 나옵니다. 그렇죠? 물론 대단히 어렵진 않아요. 굉장히 쉬운 수준이긴 하지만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게, 출제 스펙트럼이 넓게 펼쳐져 있다는 것이 특징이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대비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교과서 문법 과정을 좀 이렇게 전반적으로 한번 쭉 훑어본 친구들이라면 아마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라 그렇게 기대합니다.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이제 넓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별표 2개 드린 겁니다. 알겠죠? 우리 친구들 대비가 필요합니다. 그다음 독서는 가장 많은 문항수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단독 영역으로 보면은 독서가 비중이 굉장히 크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략 300에서 500자 정도의 지문으로 한 개 내지 두 개 세트 문항으로 이루어진 그런 식의 문항들이 많았기 때문에 빨리 풀고 넘어가셔야 돼요. 여기서 지나치게 이해하거나 꼼꼼히 보려고 노력하시면 안 된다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이해 정도를 묻는 간단한 수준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라 기대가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문학 같은 경우에는 11종 문학교과서에서 주로 나오는 시라든가 소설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되겠다라는 점을 추천드리는데요.
극갈래 같은 경우에는 출제가 되지 않고 있었어요. 해서 우리 친구들이 시나 소설 위주로 그렇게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변별력의 핵심이라고 선생님이 한번 명명해 봤어요. 왜냐하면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은 수가 있긴 하지만 사실상 이해에 큰 어려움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독서를 사실 많이 틀릴 거라고 선생님 생각하진 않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노력을 한다면. 그죠? 독서는 많이 틀리지 않을 것 같은데 문학 같은 경우에는 심화된 감상을 묻기도 해요. 심화된 감상을 묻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미리 사전에 좀 학습해 놓은 내용이 없다면 시구의 의미라든가 상징적 의미라든가 문학적 의의라든가 이런 부분을 잘 캐치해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해서 교과서, 11종 교과서, 문학교과서에 수록되어 있는 주요 작품들을 근거로 해갖고요. 그 작품들을 좀 한번 학습해보는, 심화적인 내용을 확인해보는 그런 식의 내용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올림포스 추천드립니다. EBS 강좌에서. 그래서 그 강좌를 통해서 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에서는 2018학년도 적성고사의 출제 범위 및 그 수준을 계속 그대로 유지하겠다라는 내용을 발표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분석한 내용들이 과거의 것이긴 하지만 앞으로도 의미가 있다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우리 친구들이 좀 약간 잘 새겨서 그렇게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성대학교 적성고사 전형의 일반적인 상황과 특별한 부분들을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선생님 여러분들께 좋은 얘기만 하지 않을 거예요. 분명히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넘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이라면 반드시 해낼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선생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들 그렇게 기다리고 있겠고요. 여러분들 본강에서 제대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도 생생지락 되소서.